그러니 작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지. 글만 썼다고 작가 아니야. 논리 정연하게 밀어붙이고 치받는 연기자 휘어잡고 다 그릇이 있는 거야.
아주 작가 마음에 들게 잘했어. 아, 당연히 그 대사가 들어가야지. 아, 왜 빼, 지가?
난 그 대사 왜 뺐는지 알지. 반찬도 못했어요, 쟤 때문에.
네.
누구예요?
샛별이 동생이요.
아니, 샛별이 동생이요? 아니, 그럼 저 사장님이 또, 또. 아휴, 어째 뱀뱀하다 싶더니 아이고 참. 사백이십팔 호 검사실이요.
주민등록증이요? 선글라스 벗어보세요.
소비아 씨 본명이세요?
네.
눈은 왜 그러신 거예요?
남편한테 맞았어요. 새로 일할 저희 식구요. 안녕하세요. 지화자라고 합니다.
앉아요. 들으니까 식당도 했었다고요.
네, 서초동에서.
어디서 했는가는 안 물어봤어. 묻는 거나 대답혀. 앞서 나가지 말고.
네, 노인네 팍팍 실없네.
노 실장이라고 있어. 뚱띵이. 걔는 건들지 마. 남엔 키로 성질이 더러우니까.
이름이 소피아?
어.
본명?
음.
사람하고 이름하고 어울려?
왜 안 잠그고 살아?
어, 우리 조카 와서.
안녕하세요.
아유, 네. 아유, 이모 닮았어. 아주 그냥 미남이네.
아이.
<laughs> 하여튼 이 집은 어떻게 다 미남 미녀야 줄줄이. 응?
야, 인물 소용없어.
<laughs>
팔자 좋아야지.
토요일 우리 조카 결혼식 아니야. 메이크업 때문에.
어머, 병원 안 가셨어요?
몸살 났어요. 근데 nine to six 아닌가? 아홉 시 출근, 여섯 시 퇴근.
저 붙박이에요. 출퇴근 아니고.
그래도 아홉 시에 왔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손칼국수 밀어요, 점심으로.
국수 있어요.
직접 반죽해서 밀라니까. 인스턴트 공장 국수 말고 식감이 달라. 쫀득쫀득하니. 왜 대답 안 해?
네.